방위에 힘쓴다고 오로지 일하고 땀 흘리고 새마을 운동했습니다.
네.
그걸 보면은 우리가 우파가 어디고 좌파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우리한테 우파라니까 자기네들 좌파가 저절로 된 거죠.
음.
근데 무슨 좌파 우파입니까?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제가 오늘은 조금 솔직하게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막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의 사랑도 받았지만 반대로 몇몇 시청자분들이 스님한테 뭐 안 좋은 말들도 하고 비난의 댓글을 남기기도 하고 스님한테 뭐 우파 스님 아니냐 라는 댓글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님은 우파이신가요? 이걸 한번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우리나라에 언제 우파라는 단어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좌파라는 단어가 있었습니까? 조선왕조가 끝난 게 언제 오백 년인데요. 없었습니다. 순수하게 왕이 하자는 대로 따라왔고, 그 시기에 우리가 삼십육 년 일제 치하에 들어가고, 또 해방이 되자마자 육이오 전쟁 나고, 남북 분단이 되면서 어? 우리가 군사를 어? 이게 방위에 힘쓴다고 오로지 일하고 땀 흘리고 새마을 운동했습니다.
네.
그걸 보면은 우리가 우파가 어디고 좌파가 어디 있습니까? 김영삼 시대부터 무엇이 뭐 민주당 민주당 하면서 그렇게 자리를 잡아온 게 벌써 몇 년입니까?
네.
세월이 그만큼 지났죠.
그렇죠.
지났는데 지금 이제 공산당이 될라 하니까 좌파들이 우리 보고 우파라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우리가 우파라 한 적 없습니다. 좌파들이 저거는 우파짓 한다.
음.
그럼 자기네들이 좌파라는 걸 벌써 인정해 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우파라고 불러달라 했습니까? 아니죠.
네.
좌파가 생기지도 않았다고. 좌파 우파가 없었어.
음.
근데 우리한테 우파라니까 자기네들 좌파가 저절로 된 거죠.
음.
근데 좌파 우파가 어디 있습니까? 나라 살리는데. 나라 사랑에 어? 네 국민 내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음.
우리는 한민족으로 어? 같은 국민인데 무슨 우파 좌파.
네.
그럼 우리나라 공산당으로 갔으면 좋겠습니까?
음.
그건 아니죠.
맞습니다.
저는 거기에 절대로 어, 뭐 합류할 생각도 없고, 저한테 우파라고 부르지도 마세요.
네. 음.
우파면 좌파가 있게 되고 좌파가 있으면 우파가 있는데 왜 부처님 도리 법으로 안 따라가고 중용의 정신을 안 하고 이렇게 자꾸만 국민을 갈라놓습니까?
음.
이때까지 우리 가슴 아픈 게 뭡니까? 전라도 경상도.
네.
그것 때문에 국민들이 얼마나 가슴 아, 아팠습니까?
그쵸.
이때까지. 경상도가 전라도 시집가도 고통받았고, 전라도 남자가 경상도 와서 장가와도 고통받았고, 그 고통을 갖다 다시 재현을 하자는 거야, 이 좌파들이.
음, 음.
예, 좌파 우파 말하지 마십시오. 나라에 충성하겠다는데 부모에게는 효를 하고 어, 나라에는 목숨 바쳐 충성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무슨 좌파 우파입니까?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뭐 좌파 우파를 떠나서 정치적 변화들이 엄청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정치적 변화들에 대한 스님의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지구가 이제 그 어, 이거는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천지인이 이제 하나 되려고 이게 어떤 변화의 시기고 혁명의 시대가 아니냐.
네. 네네.
개혁을 해라는 거죠. 하늘에서는.
음.
하늘에서는 너희들이 어? 하나님의 자손이고 너희들이 부처님의 자손인데 각성하고 변화를 주라는 거겠죠. 그죠?
음.
그리고 자연의 변화도 너무 많이 오고요.
네네.
그래서 인, 지금은 다시 개혁하는 시대다.
음.
다시 혁명하라.
음.
다시 바르게 일어나라.
네.
저는 그렇게 보지, 가만히 있어도 우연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듯이 가만히 있어도 날벼락 맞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일어나자.
음.
다시 삼일 운동을 하자. 다시 힘을 합치자.
음.
다시 시작하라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많은 국민들이 혼란에 빠져 있고 힘듦을 겪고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국민, 힘들어하는 국민을 위해서.
예, 겉으로 보기에는 스님도 뭐 여유 있게 보이지만 사실 다 어렵죠. 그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각각 우리 국민들이 영웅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웅장한 마음으로 그래, 이것도 이기면 끝이 보일 것이다. 이걸 극복하고 나면은 더 문을 활짝 열은 꽃피는 어, 낙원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이걸 계속 슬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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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우리 국민들이 앞, 몸도 아프고 정신도 이상해지고요. 또 나라 살리는데 힘도 못 쓰고요. 그러니까 각자 한 분 한 분 유관순 누나처럼 영웅이 돼 주시고, 그렇다고 막 다치라는 소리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영웅이 돼서 우리 전부 다 간절한 마음으로 있잖아요. 살아갑시다. 좌절하지 맙시다. 꽃피는 그날까지, 쉼없이 태양이 뜨는 그날까지. 우리 그 태양이 뜨는 그때부터는 우리가 마, 이야기 나누는 어? 삶을 가지면서 자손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이겼노라. 우리는 이렇게 살았노라.
음.
이렇게 극복했노라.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살 그날까지 절대로 좌절하지 마시고요.
네.
예, 같이 건강하게 힘을 냅시다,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